할렐루야. 이 밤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이들이 다 같이 예배를 드리니까 너무 좋네요. 예. 아이들이 졸린 건지 아니면 지쳤는지, 예. 아무튼 예배 자리에 있고 엄마 아빠와 함께 손잡고 예배 드리는 것이 여러분 너무나 귀한 일이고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든 건강을 주시든 무엇을 주시든 분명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바울의 기도를 계속 지금 살펴보고 있죠. 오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에 나오는 바울의 기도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많은 교회를 개척을 했죠. 그런데 특별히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닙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 그 당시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에 있었던 그 에바브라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복음을 듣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는 자기네 고향으로 가는데 거기가 골로새였어요. 거기 가서 교회를 이제 개척을 합니다. 그게 골로새 교회입니다. 사 장에 보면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그가 또 히에라볼리 교회, 또 라오디아 교회도 이제 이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개척을 하게 됩니다. 뭐 당시에 모든 초대 교회들이 다 그렇지만 이 골로새도 아주 중심지였어요. 동서양을 잇는 교통의 요충지가 바로 골로새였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거기와 함께 많은 사상, 철학, 또 이단들이 이곳에 이제 모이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교회가 지금 세워졌는데 거기서 신앙생활, 믿음생활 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죠. 여러분, 우리 직장 다니는 분들, 오늘 직장 다니는 분들은 많이 오지 않으셨지만 직장 다니는 분들 보면 여러분 직장에 가면 사실 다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한 차원에서 저는 정말 좋은 직장을 갖고 있어요. 저는 다 믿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직장에 오면. 근데 우리 일터에 나가는 분들은 어때요? 회사나 사실 다 안 믿는 사람들, 그 현장에 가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저는 정말 직장 다니는 분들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거기 새벽 기도까지 나오시고 금요기도 나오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골로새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다 지금 안 믿는 사람들, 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거기에 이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가 개척한 교회는 아니지만 이 골로새 교회를 생각하면서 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가 늘 기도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칠 절 한번 볼까요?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그랬어요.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골로새 교회에 세웠다 했죠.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너무나 귀한 청년이죠. 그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 믿음의 초석을 놓았더니 에바브라. 여러분, 신실한 일꾼을 통해서 지금 이 골로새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당연히 그들도 신실한 일꾼들이 됩니다. 그게 이제 위에 이 절에 나와요. 이 절 한번 볼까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기 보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어떠냐? 신실하다 이렇게 좀 나왔어요. 신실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은 에바브라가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고 또 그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신실한 성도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신실한 믿음의 일꾼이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가문에 또 주님의 교회에 우리 에바브라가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에바브라를 통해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아주 신실하고 견고한 신앙과 믿음을 이제 갖게 되는데요. 이어지는 삼 절, 사 절도 한번 볼까요? 이어지는 삼 절, 사 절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지금 신실한 에바브라를 통해 복음을 들었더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요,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처럼 그들이 믿음과 사랑이 너무나 귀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면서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딱 생각할 때 늘 감사한 사람이 있죠. 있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 또 누군가를 생각하면 늘 근심거리, 걱정거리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어때요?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왜냐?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들로 그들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 다 신실한 우리가 일꾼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마다, 우리를 생각하실 때마다 늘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이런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요, 골로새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 내용입니다. 과연 뭐라고 기도했을까? 첫 번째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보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여기 지금 바울이 어떤 기도했는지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골로새, 골로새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과 좀 사랑의 실천이 너무나 귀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했어요. 그때부터 바울이 기도했다고 지금 말합니다. 뭘 기도했냐? 그가 영적인 기도를 했어요. 영적인 기도는 과연 어떤 기도일까요? 영적인 기도가 있다는 말은 육적인 기도도 있다는 말이겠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 이게 영적인 기도입니다. 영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게 영적인 기도죠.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한번 잘 이렇게 보시면, 사실 우리의 기도 제목의 내용들을 보면 나의 뜻, 사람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기도는 어떤 뜻, 어떤 기도냐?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리는 기도입니다. 이제 뒤에 보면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를 기도하면서 때로는 육체의 필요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또 물질적인 거, 육적인 걸 위해서도 기도해요. 근데 그것도 영적인 기도입니다. 왜 그러냐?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기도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내가 기도하면 그때부터는 다 영적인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밤에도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가 뭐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뭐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뭐 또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뭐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뭐 어떤 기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어떤 기도가 돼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기도가 돼야 돼요. 그게 영적인 기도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기도 볼까요? 십 절입니다. 십 절에 뭐라고 기도했냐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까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기도했는데 오늘 십 절에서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또 자라게 하시고, 좀 비슷한 기도죠. 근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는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떻다고 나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선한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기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간직하고 그 말씀을 깨달아 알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됩니다. 지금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라라고 했냐면 이 장에서 보면 이제 율법주의자들, 천사 숭배자들, 금욕주의자들, 이단들, 이들을 검, 그 경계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천 년 전 골로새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지금도 성전 밖에만 나가면 어떻습니까? 성전 밖에만 나가면 수많은 세상의 헛된 교훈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내가 꼭 이단에 빠져서 이단의 속임수에 빠져서 이단의 모임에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 세상에 많은 그 사상들, 그 가치들, 그 기준들이 어때요? 우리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면서 목사님 설교 한번 듣는 것으로 만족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린아이 신앙으로 머물러서는 안 되는 이유가 이어지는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옵니다. 볼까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어린아이 신앙으로 머물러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계속 자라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나와요.
십일 절 말씀처럼 우리가 십이 절 말씀처럼 성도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이 있는데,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하늘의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을 우리가 얻기까지 때로는 어려움을 인내하고 견뎌내고 오래 참고 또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 계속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영광의 힘이 생겨서 여러분 넉넉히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바브라 디도를, 에바브라를 통해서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일꾼들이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처럼 다 견딜 수 있고 또 오래 참을 수 있고 또 인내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로 자라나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을 갖고 지금 바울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도 늘 기도하는 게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그거예요. 이미 수십 년을 신앙생활 하셨고 또 누구보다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신앙은 자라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나이가 많고 적고 교회 오래 다니고 뭐 적게 다니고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계속 여러분 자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내가 에바브라가 되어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또 우리 가정에, 또 이 지역에 여러분 귀한 믿음의 반석이 되는 주춧돌이 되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